아, 근데 어쨌든 정말 축하드립니다.
편집해서.
6주년 엄청나신 그 성실함의 어떤 1년, 2년 하기도 쉽지 않은데, 그리고 그 콘텐츠 양도 엄청나게 많고, 저는 개인적으로 코딩하는 걸 보고 있으면 약간 재밌더라고.
예.
너무 손도 빠르고 하니까.
바쁘셔서 보실 시간이 있었어요?
저는 이제 한 번씩 봐요. 그리고 어쨌든 구독자니까 이제 자주 나오고 유튜브를 볼 때 섞여서 나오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헤더스의 대표이자 수석 컨설턴트인 류영일이라고 합니다. 예, 웹 접근성에 관해서는 이제 과거에 제가 한국 니아죠. 지금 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이제 품질 인증을 담당했었어서 요걸 이제 쭉 업으로 이어오고 있고, 접근성뿐만 아니라 이제 표준, 호환성, 그 다음에 이제 개방성, 접속성, 그다음에 편의성, 이렇게 해서 지금 행정안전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전자정부 그 웹사이트 품질 관리 항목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저희 사업에 주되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기본은 그 접근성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회사에서 KBS 이제 컨설팅을 했었는데, 바로 그 다음 해에 법무부에서 그 진정이 아니라 시정 명령이 들어왔죠.
네.
우리나라 최초로 알고 있는데 방송사를 상대로 시정 명령이 들어와서 MBC하고 이제 SBS가 좀 그 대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근데
KBS를 이제 했다는 이유로 저희 쪽이랑 같이 해서 저희가 방송 3사를 결국은 컨설팅을 다 했어요.
아, 진짜요? 근데 예전에도 있지 않았어요? 방송 3사 무슨 장애인 차별금지법 해가지고 뭐 진정당하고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뉴스를 상대로 있었고, 근데 그것은 시정 권고였죠.
음,
권고는 이제 국가 인권위원회인데, 시정 명령이라는 건 법무부예요. 자, 이 시정 명령을 만약에 준수하지 못했다?
음, 음,
예, 우리가 쭉 들어왔던 3천만 원 이하, 3년 이하의 징역, 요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번 컨설팅을 통해서, 네네, 시정 명령은 그냥 오는 게 아니고 시정 권고가 일어나서 그게 이행되지 않을 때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최고 스텝이 온 거죠.
시정명령. 예. 그럼 예전에 그 방송 3사 그렇게 권고가 나고 나서 얘네들이 안 해가지고 시정으로 다시 올라간 거네요, 그러면.
근데 이거는 제가 좀 말씀을 드려도 되나 모르겠는데 사실은 5년 전 일이에요. 네, 이거를 사실 이제
5년 동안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죠.
안 한 거예요?
5년이면 했죠.
아니면 했는데 티가 안 나는 건가?
아니요, 그쵸. 했죠. 했지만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만 5년이 지난 이 웹사이트라는 웹 콘텐츠라는 거는 그냥 살아있는 유기체예요.
어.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게 5년 동안, 예, 그렇죠.
한 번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지.
그래서 사실 그 당시에 뉴스들은 많이 됐었어요. 근데 이제 나머지 전체적으로 이제 문제가 됐던 거라서 이번에 진행을 했는데 이제 굉장히 이번에도 이제 지침 개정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하겠지만 우리 지침이 갖는 한계가 굉장히 많아요.
음.
예를 들면 방송사의 자막 정보는 전체 100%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쵸.
예.
힘들죠. 그 돈이 얼마야.
자, 그런데 법무부도 잘 몰라요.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자, 이런 것들을 그런 컨설팅을 수행하는 과정에 설명한다는 게 쉽지 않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정하는 기준은 생방송의 경우 7%예요.
음.
7%. 자, 그럼 온라인 컨텐츠는 100%가 아니라 이 쏟아지는 계속 그 동영상들이 엄청 많겠죠. 예, 유튜브용도 많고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15%에서 20% 또는 30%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좀 정해줄 필요가 있는데,
아, 모든 이렇게 예를 들어 KBS는 KBS 있는 모든 스트리밍 서비스하고 있는 영상 모든 것에 대한 게 아니라 7%에서 15% 사이는 준수를 해야 된다.
와, 솔직히 스트리밍이라고 얘기하신 건 좀 약간 오해가 있어요. 스트리밍이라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이제 생방이죠.
녹방을 그 생방 스트리밍도 있지만 녹방을 보는 스트리밍도 있잖아요.
예. 그런 스트리밍은 저희가 이제 그냥 온라인 콘텐츠라고 할 수 있겠죠.
티빙이나 뭐 그런 느낌처럼.
예. 그래서 온라인 콘텐츠 기준으로 보면, 자, 보십시오.
아, 오케이, 오케이.
자막을 달았어요. 계속 나오죠, 방송이. 자, 그래서 이거를 100%로 유지한다는 건 사실 불가해요.
힘들죠, 힘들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예산도 사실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음.
직접 해보니까 자막은 만약에 자막 시간 있죠? 만약에 그 콘텐츠 시간 있죠? 몇 배 정도일 것 같아요? 그 타이핑 하려면 들어갈 공수가.
엄청날 것 같아요. 속기사분들이 오셔도.
속기사 단가 엄청 센 거 아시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예전에 제가 이론적으로 알고 있었던 건 1.8배였는데, 택도 없고, 최소 이제 한 3배 정도를 보셔야 돼요.
아. 아.
왜냐하면 이제 틀린 거 다시 뒤로 돌려서 보고 교정도 하고, 예, 이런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비용도 상당히 들어갑니다.
아, 그치. 교정도 해야 되고.
그래서
궁금한 거. 지금 자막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접근성이라는 게 100% 이게 되면 좋긴 하겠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100%라기 하기보다 자막을 왜 다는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용의 이해 때문에 자막을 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솔직히 제가 느낀 바로는 유튜브나 이런 데서 실시간 자막이라든지 아니면 유튜브에서 자동으로 음성 인식해서는 자막 그렇게라도 비슷하게 좀 좋긴 하겠지만 그게 없던 시절에 그냥 접근성이라 생각하지 않고 요즘에 그냥 뉴스를 보거나 아니면 예능을 보더라도 우리나라 특성상 예능 자막이라든지 아니면 뉴스면 핵심 단어들만 한 줄 자막으로 가끔씩 뚝뚝 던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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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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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근데 그것만으로 전 이해가 됐거든요. 사실 이 뉴스의 내용이.
아, 네네. 네.
그걸로는 부족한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특히 이제 방송계 쪽에서도 가장 어려워하는 게 예능.
음. 음.
왜냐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사실 배너에 대체 텍스트를 달 때에도 주된 정보가 있고 보조적 정보가 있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이 기준은 사실 지침에서 얘기할 수가 없어요.
아, 안 했죠. 네.
근데 이제 지금 우리 그 하팀, 우리는 하팀, 저는 하팀이라고 부릅니다. 이 리베하얀님이, 예, 리베하얀님이 얘기하신 그 내용, 그걸 이 접근성을 컨설팅하거나 좀 이해하시는 분이 봤을 때 이 내용이 대체 가능한 정보 수준이다라고 하면 인정돼요.
아, 편하게 부르세요. 하팀이라 불러도 돼요. 음.
인정돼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 우리가 어디 평가를 들어갈 때 오히려 평가하시는 분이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생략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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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거 갑자기 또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 <laughs> 어쨌든 예.
뭐 하는 일 얘기하는 거니까요. 예, 하시는 일.
그 다음에 이제 이 자막 부분에 있어서도 두 가지로 갈려요. 하나는 뭐냐? 이거 이제 유튜브에서 달리는 자막은 낭독기에서 읽습니다. 자막을 텍스트 프로젝트 읽어요.
아, 텍스트로 뿌려지는구나.
자, 근데 일반 자막은 읽지 못해요.
기술이 좋네.
근데 우리가 착각하는 게 이 자막 정보를 볼 때 시각, 이제 청각장애인 위주의 지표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아, 그죠. 그렇게 착각하죠. 음.
근데 사실 우리 지침에 보시면 화면에 자막 없이 그냥 음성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그냥 텍스트만 나오고 음성이 없는 경우도 있고 그냥 음성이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판서를 한다든지 뭐 이런 장면이 나갈 때 시각장애인을 위해서 또 원고를 달아야 되거든요.
음.
자, 그때 일반 자막과 유튜브처럼 텍스트화된 자막은 낭독기 읽냐 없냐의 차이도 발생을 하더라고요.
있죠, 있죠.
그런 의미에서 좋고, 그 다음에 그렇게 텍스트화된 자막은 SEO 측면에서도 검색이 돼요.
아. 아, 그렇지.
예, 그래서 유튜버로서 좋은 거는 자막 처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그 자막 안에 있는 단어들이 검색에서 걸려요.
음. 아, 맞다.
그래서 많은, 그쵸.
귀찮아서 안 하는데.
근데 유명한 유튜버들은 자기가 자막을 이미 편집에서도 넣었으면서도 또 CC를 달아요. 그게 이제 검색 때문에.
아, 나 못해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 이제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얘기는 자막의 장점이 많았고, 정말 이제 더 나아간 시대로 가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 말고 테드 이런 프로그램 보시면, 네, 테드 이제 우리 강의용 이런 영상들 보시면 검색이 됩니다.
아, 너무 손이 많이 가. 너무 오래 걸려. <laughs> 혼자 일하다 보니까. 네. 음. 아, 테드. 음. 네네네.
그래서 만약에 뭐 바나나라는 단어로 검색하면 바나나부터 하는 말 그때부터 찾아서 스킵이 돼요.
오, 신기하다.
네, 그래서 굉장히 자막의 가능성이 높아요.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접근성 측면에서 지금 저희가 오늘 지침 얘기를 할 텐데, 제가 지금 가장 안타까운 건 너무 우리나라의 접근성은 지침 중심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네.
이 접근성 기술을 개발했잖아요. 그러면 좀 점수를 막 주고 그래야 돼요. 그 기관에다가. 여러 가지 혜택도 주고 그래야지 당근을 줘야 접근성 기술들이 이렇게 좋아지는데, 뭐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은 인사이트를 얻었던 시간이었어요.
음. 맞아.